오! 오! 안녕하세요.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. 여러분, 요즘에 가장 우리가 중요한 게 뭐죠? 바로 손 씻기와 그리고 마스크 쓰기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밖에서 생활하다가 집에 들어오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손 씻는 거잖아요.
아유, 노지한테 얘기해요. 노지가 문 열어줄게요.
어, 네, 제 아들과 영상 찍는 건 실패했습니다. 집에 들어오면 가장 먼저 하는 게 제일 먼저 손 씻는 건데, 어른 같은 경우는 손 세정제 아니면 비누, 그리고 무슨 펌프로 쓰는 이런 거를 많이 쓰기도 하거든요. 근데 저도 이걸 쓰면서 의문점이, 손을 펌프를 칠 때나 아니면 비누를 만질 때 이게 또 세균이 감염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단 말이에요. 제가 그래서 여러 제품을 찾다가 정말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아냈습니다. 샤오미에서 나오는 자동 손세정제입니다. 바로 요거죠, 요 제품. 가격대는 해외 직구나 국내 구매나 거의 비슷비슷합니다. 이만 원대 정도로 유지가 되어 있고요. 저 같은 경우는 큐텐에서 구입을 했는데 국내 지마켓, 쿠팡 이런 데서 구매해도 대부분 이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. 디자인은 매우 심플합니다. 심플한 걸 떠나서 약간 좀 예쁘다고 해야 되나요? 이 제품에 대한 성능이나 사용 방법은 다른 유튜버들이 많이 하셨기 때문에 저는 그냥 생략할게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바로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보시죠.
손 씻어야겠다. 땅을 벌어져서 먼저 물부터 하나 묻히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거품을 해주고, 여기 싹싹싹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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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물 틀어가지고 보면 됐다.
잘 보셨나요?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된 이유는 바로 이런 점 때문입니다. 어른들이 쓰기에는 이런 자동 제품이 아니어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, 물론 자동으로 쓰면 더 편하겠죠. 하지만 두 살, 세 살, 네 살, 다섯 살 어린이들이 쓰기에는 이런 자동이 정말 베스트 상품인 겁니다. 이 제품을 쓰기 전에는 손을 씻을 때 항상 제가 따라 들어가거나 제 와이프가 따라 들어갔어요. 왜냐면 이걸 눌러줘야 되니까, 펌프를. 근데 이 제품을 쓰고 난 후부터는 자기가 알아서 들어가서 자동적으로 손을 씻고 나와요. 재밌어 하거든요. 이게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. 손을 씻는 거를 재밌어 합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이 더 좋은 게 뭐냐면, 저희 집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욕실에 있고 하나는 설거지하는 부엌에 있어요. 설거지할 때 세정제를 누를 때 고무장갑을 끼고 이렇게 눌러가지고 나중에 세정제도 닦는 경우가 발생되는데, 이거는 고무장갑을 끼고 잉 한 다음에 설거지하고 그럼 끝입니다. 따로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하기보다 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 정말 효과가 좋고 진짜 편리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네요. 설명은 다른 유튜버들 영상에도 많이 있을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을 우리 아들과 같이 사용하다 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었어요. 그리고 요즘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이런 제품 진짜 필요합니다.
여러분, 그래가지고 요 제품 솔직히 이만 원밖에 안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좀 있어 보이기도 하고 예쁘기도 하면서 진짜 우리 생활을 약간 윤택하게 해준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요, 솔직히 말해가지고 소주 한 잔 안 먹는다라는 생각으로 한 번쯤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진짜 좋아요. 자, 오늘 영상은 샤오미의 자동 손세정기 영상이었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제품 있으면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